함께합니다.
정말 요즘 이분들처럼 바쁜 걸그룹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일본에서 진행된 돔 투어가 또 성황리에 끝이 났습니다.
네. 자. 네. 자. 한 발짝만 앞으로 좀 나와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붙어서. 자, 서로 붙어서, 네, 촬영을, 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부터 할게요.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네, 오른쪽. 오른쪽부터, 오른쪽. 네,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자, 정면을 볼까요? 정면. 정면. 자, 좋아요. 자, 이어서 왼쪽입니다. 왼쪽. 왼쪽. 네. 자, 왼쪽. 네, 왼쪽 좋아요. 네. 아, 역시 사진을 알아요. 대형을 갖추잖아요. 네.
아, 네.
혹시 오늘 트와이스 준비한 포즈 있으면 한번 부탁을 드려보고. 있어요? 있군요. 있습니다. 네. 자, 준비한 포즈 하나, 둘, 셋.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 오른쪽. 오른쪽. 자, 이어서 왼쪽입니다. 왼쪽. 왼쪽. 네. 네. 감사합니다. 자, 트와이스와도 이야기를, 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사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네. 아, 오늘 함께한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원래 잘 볼 수 없는 분들이에요. 네. 워낙 바쁘셔서. 네. 함께한 소감.
네, 오늘 또 제 1회 시상식이잖아요.
네.
근데 저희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무대 잘 보여드릴 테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네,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우리 아영 씨가 질문 좀 해주시죠.
네. 자, 신곡도 Fancy로 컴백하셨잖아요.
네.
포인트 안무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럼 다 같이 한번 할까요?
네.
아, 그럼요. 네, 좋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Fancy you, ooh. 네, 이렇게.
네. 아, 이 모습도, 조만간 모든 국민들이 또 따라하겠네요. 네. 이 안무 이름이 있어요?
Fancy 춤? 네.
네.
I love you, 이 수어로 I love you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I love you. 네. I love you. 네. 그렇군요.
네, 제가 신곡을 들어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또 어떤 내용인지 신곡에 대한 설명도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자, 신곡에 대한 설명을.
네, 저희 신곡 Fancy는 이제 좋아하고 사랑하는 상대를 이제 당당하게 좀 찾으러 가는 당당한 느낌의 곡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많은 우리 팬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원스분들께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원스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팬시로 컴백했으니까 더 자주 보고 오늘 저희 시상식 하는 무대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계속 이야기할 때 이름을 부르고 있어요. 네, 여러분, 제가 하나, 둘, 셋 기회 드릴 테니까 지금 부르세요. 하나, 둘, 셋. <laughs> 네. 야, 그래요. 자, 이제 트와이스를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쪽으로 퇴장하시면서 우리 팬분들과 아이 컨택, 네, 그녀들과 함께 해서, 네, 많은 분들이 행복해하고 있는 트와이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제가 트와이스는 또 제가 또 살짝 무대를 봤거든요.
네. 네.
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오늘 저희가 너무 많은 정보도 드리는 거 아니에요?
네. 정말 여태까지 트와이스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